오늘 2월 15일 대한민국의 위험하고 다급한 상황 속에 나라를 구하겠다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겠다고 Save Korea가 광주 금남로 일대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당초 5.18 민주광장을 집회 장소로 요청했었는데 강기정 광주광역시장은 극우는 타협의 대상이 아니다. 이들의 폭력과 혐오, 내란 선동과 가짜뉴스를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헌법 질서를 위협하고 있다면서 이들을, 아니 우리를 또다시 내란 선동으로 몰아붙였습니다. 그래서 5.18 민주광장 사용을 불허한다고 했습니다. 이 5.18 민주광장의 사용을 불허한다는 강기정 광주시장의 전과 기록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현존 자동차 방화미수. 두 번째, 국가보안법 위반. 세 번째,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네 번째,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 전과만 4범이고요. 실제 혐의가 8개입니다.